복실아, <laughs> 이리 와봐. 아이고, 너, 너희 아빠가 먹을 건 많이 줘놨구나. 응? <laughs> 복실아, 어디 어디 얼굴 좀 이렇게 쳐들어봐. <laughs> 옳지, 옳지. <laughs> 왜 이렇게 수줍어해? 응? 긁어달라는 얘기야? 어, 어디가 가려워? 가려운 짓 해. 긁어줄게. 옳지, 옳지. 응. <laughs> 시원하지? 응? 너 털 많이 빠졌구나, 이제. 어, 털 많이 빠졌네. 그렇지, 이렇게 해야 시원하지. 아직 이, 이, 여기는 안 빠졌네. 응? 목도리 여기는 안 빠졌어. 더 빠져야겠어. 음, 여기, 어, 여기도 아직도 많이 남았다. 음, 허벅다리, 허벅다리도 많이 아직도 남아있고, 어, 여기는 등이 먼저 빠지는구나. 등은 거의 다 빠졌네. 음. 그래, 허벅다리도 긁어달라고? <laughs> 허벅잔, 허벅다리. <laughs> 아이고, 참말로. 짐승들은 자기를 이쁜지를 다 알아. <clears throat> 자, 이만 빠이빠이. <laughs> 나 이제 오리 보러 갈란다. 그래서 오리, 오리는 어딨지? 오리 집이 어디야? 이쪽인가? 아, 이 친구가 또 이거 잠궈놨구나. <laughs> 어, 저가 있네. 다 도망갈 테지. 아, 진짜 많이 컸네. 애미 되어버렸네. 이야, 들어가면 다 도망, 도망칠 테지. 음. 어? 어, 저거, 저거 애미냐? 어, 여기 걸어나온 애가 애미구만. 애미. 새끼들은 앉아있고, 다섯 마리. 그때 다섯 마리 부화했는데, 애미나 새끼나 덩치가 비슷하네. 와, 또 그렇게 잘 크네. 허허, 참. 음. 구경 잘했다. 많이 더 크거라.